옛날에 아인슈타인 박사가 기차 여행을 하게 됐는데, 옛날에는 중간중간에 검표원들이 와가지고 티켓을 검사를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아인슈타인 박사 차례가 된 것이죠. 선생님, 표 좀 보여주세요 그랬는데 주머니를 뒤져보니까 표가 없는 겁니다. 너무 당황이 돼가지고 얼굴이 빨개져가지고는 가방을 막 뒤져요. 그런데도 표가 나오질 않습니다. 그러니까 검표원이, 아유 박사님, 우리가 박사님이 어떤 분인지 다 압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라고. 그런데도 아인슈타인 박사가 멈추질 아니하고 계속 당황한 표정으로 심지어 그 기차 밑에 바닥에 떨어지지 않았나 싶어가지고 바닥을 막 기어다니면서 티켓을 찾는 거죠. 그러니까 이 승무원이 또 재차 말리면서, 아유 박사님, 우리가 박사님이 어떤 분이 다 아니까 너무 그렇게까지 하실 필요 없다고. 그때 아인슈타인 박사가 뭐라고 그러냐면, 나도 내가 누군지는 안다고. 그런데 지금 내가 어디로 가는지를 모르겠다고. 이 티켓을 찾아야 어느 역에서 내릴지를 아는데 내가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지를 모르겠다고. 그러니까 아인슈타인 박사도 목적지를 깜빡 잊어버린 것이죠. 내가 어디로 가야 하는지를 모르면 현재의 삶이 불안합니다. 내가 지금 어디서 내려야 할지, 내 궁극적인 목적지, 종착역이 어딘지 모른다고 한다면 지금의 삶이 매우 불안할 수밖에 없지요. 여러분에게 한번 여쭙고 싶어요. 여러분의 궁극적인 종착역이 어딘지 아십니까? 예, 우리들의 삶의 종착역은 이곳이 아닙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예비한 것처럼 저 천국이 우리의 최종적인 종착역인 줄 믿습니다. 이걸 아셔야 돼요. 이걸 늘 잊지 말고 사셔야 돼요. 이걸 늘 생각하고 있어야 돼요. 그 목적지, 최종적인 종착역을 잃어버리는 순간 지금의 삶이 매우 불안해집니다. 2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연합군들이 이제 유럽에서 길거리에서 배회하고 방어하는 이 전쟁 고아들 있지 않습니까? 전쟁통에 정말 많은 고아들이 생겨났거든요. 그래서 이 고아들을 모아다가 고아원을 만든 것입니다.
아주 좋은 시설을 갖추고 또 좋은 선생님들도 붙여주고 좋은 옷을 입히고 음식도 잘 차려주고 그런 것이죠. 그런데 이 고아들이 몇 날 며칠을 잠을 못 잡니다. 여전히 불안해요. 왜 그러지? 이유가 뭘까? 여러 가지 연구를 하고 또 여러 가지 시험을 해봅니다. 그러다가 한 심리학자가 흥미로운 아이디어를 하나 냅니다. 그게 뭐냐면 아이들이 잠들기 전에 그 손에다가 빵을 하나씩 쥐어주자. 그래가지고 자기 전에 이미 저녁에 배부르게 먹었음에도 불구하고 손에다가 또 빵을 쥐어줍니다. 그 아이들이 그 빵을 다 붙들고 잠을 자는데 그날부터 아이들이 편하게 잠을 자더라는 거예요. 사람들이 물어봤죠. 아니, 당신 어떻게 그런 아이디어를 냈는가 말이죠. 내가 보니까 저 아이들이 불안해하고 잠을 못 이루는 이유는 뭐냐면 오늘은 그럭저럭 어떻게 입고 먹었지만 자기들이 전쟁통에 겪은 경험에 의하면 오늘 그런다고 해서 내일의 보장이 없다. 내일은 또 어떻게 우리가 먹게 될지, 이전처럼 또 하루 종일 굶진 않을지, 그 걱정이, 그 염려가 그 아이를 불안하게 만들고 잠도 못 이루게 하는 거 아니겠는가. 그래서 빵을 쥐어줌으로 말미암아, 아, 내일도 나는 먹을 수 있겠구나. 그걸 생각하니까 오늘의 하루를 평안하게 마무리하게 된 것이죠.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에게는 내일에 대한 확신이 있습니까? 오늘 현재의 삶이 어떠하든지 간에 오늘 하나님께서 내일의 삶을 우리를 저 천국의 길로 인도하시는 줄 믿습니다. 이 분명한 확신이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은 오늘의 삶이 완전히 달라지더라, 그런 이야기죠. 지난 한 주간 동안에 이 포탈에서 인기 검색어 1위, 2위로 올랐던 단어가 있습니다. 뭔지 아십니까? 김건모입니다. 핑계의 김건모. 김건모가 드디어 결혼을 발표했어요. 13살 어린, 남자분들 너무 부러워하지 마시길 바래요. 13살 어린 미모의 피아니스트와 결혼하기로 발표를 하는 것이죠. 그랬더니 또 뭐 댓글에다가 남자가 아깝네, 여자가 아깝네, 막, 에? 여러분 어느 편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그런 거 생각할 것 없이 두 남자 여자가 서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만났으니까 축하할 일이죠.
그런데 김건모란 이름이 1위 검색어에 올랐는데 그 밑에 2위 검색어에 딸려 나온 이름이 있어요. 누군지 아십니까? 예, 예비 장인어른. 그러니까 그 신부의 아버지가 누구냐면 장욱조 목사님입니다. 여러분 웬만큼 나이 있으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그분이 그 작곡한 곡들이 저도 이번에 처음 알게 됐는데 1000곡이 넘습니다. 지금까지 작곡한 1000곡이 넘는데 그 중에 무수한 히트곡들이 있어요. 조용필의 상처, 태진아의 잊지는 못할 거야, 유미리의 젊음의 노트, 최진희의 꼬마 인형, 장미화의 어떻게 말할까. 본인이 작곡한 고목나무라는 노래는 본인이 부르기도 했죠. 그래서 별명이 히트 제조기예요. 히트 제조기. 정말 부러울 것이 없는, 무서울 것이 없는 돈과 명예를 다 얻었던 그런 분이었죠. 그런데 한 번은 새로운 음반을 제작하려고 하다가 이 음반 작업이 제대로 안 된 겁니다. 그래가지고 폭삭 망했어요. 부도가 난 것이죠. 완전히 빚더미 위에 올라앉게 된 것입니다. 빚잔치하고 나니까 집도 남은 게 없고 수중에 아무런 돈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가족들과 함께 얹혀 사는 떠돌이 신세가 됩니다. 삶을 포기하고 싶은 생각이 한두 번이 아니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자기 아내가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부탁을 하는 거예요. 여보, 우리 이렇게 살지 말고 교회 갑시다. 그 전에는 생각도 못했는데 이제는 지푸라기라도 잡아야 되겠다고 하는 마음으로 교회를 간 거죠. 그렇게 몇 번을 가다가 찬양팀이 찬양을 하는 가운데 어떤 찬양을 듣게 되냐면 나 같은 죄인 살리신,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그 찬양을 부르는데 그냥 눈물이 펑펑 나는 거예요. 나 같은 죄인도 구원받을 수 있구나. 나처럼 실패한 인간도 다시 일어설 수 있구나. 사람들에게 버려진 인생이라고 생각했는데 하나님은 여전히 나를 붙들고 계시구나. 이걸 깨닫고 소위 은혜를 받게 된 거예요. 은혜를. 그리고 나가지고는 이제는 주님을 위해 살아야 되겠다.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고 했으니까 하나님의 이 사랑을 전하며 살아야 되겠다 결심하는 것이죠. 그래서 제일 먼저 한 것이 열심히 열심히 일해가지고 빚을 갚은 다음에 조그만 집을 하나 얻어가지고 장모님, 병으로 고생하시던 장모님을 모셔다가 1년 반 동안 병수발하면서 복음을 부지런히 전하는 거예요. 처음에는 거부하다가 끝내는 그 복음 앞에 엎드려 장모님도 구원을 받게 되고, 장인어른이 40년 동안 원불교인이었다는데 장인어른에게도 복음을 전해서 그 장인어른도 40년 원불교 생활을 집어치우고 예수 믿고 구원받게 되고, 그냥 시간 시간 막 은혜를 체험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이후로 많은 찬양곡들을 쓰고 발표하게 됩니다. 그분이 작곡한 찬양곡만 해도 100곡이 넘어요. 그 중에서 우리 한국교회 성도들에게 가장 많이 알려진 찬양곡, 장옥주 목사님의 작품이죠. 할 수 있다 하시니. 할 수 있다 하시니는 나의 능력 주 하나님, 그 찬양 있잖아요. 의심 말라 하시고 물결이를 오라 하시네. 할 수 있다 하신 주, 할 수 있다 하신 주. 무엇만이요? 믿음만이, 믿음만이, 믿음만이 능력이라 하시네. 믿음만이, 믿음만이 능력이라 하시네. 여러분, 오늘 우리의 마음속에 절망과 또 염려가 걱정이 찾아올 때에 그 믿음이 그 모든 것을 이겨낼 줄 믿습니다. 그분이 은혜 받고 나서 말씀만 붙들고 살기로 작정합니다. 빚을 갚아야 되는데 사람들이 주변에서 이제 막 여러 가지를 소개하지 않겠어요? 일을? 그런데 이제는 말씀대로만 살기로 결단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을 일은 안 하기로 한 거예요. 우리 알다시피 밤업소 같은데 술집 같은데 가서 해야 돈을 많이 받습니다. 근데 나는 이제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자는 안 가겠다. 그래서 그 밤업소는 출입을 안 하기로 해요. 그래서 사람들이 미쳤다고 그러죠. 저거 아주 덜 망했다고. 아직 정신 못 차렸다고. 그럼 나는 하나님 말씀만 붙들고 살 것이다. 그 말씀대로 살아서 나는 하나님의 은혜로 일어날 것이다. 이 결단한 거예요. 그때 그분을 붙들어 주었던 하나님의 말씀이 뭐냐? 오늘의 본문의 말씀입니다. 그분이 인생의 좌우명으로 삼았던 말씀. 본문의 33절 말씀입니다. 한번 다 같이 읽죠. 33절 시작.
아멘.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면 하나님이 내게 필요한 모든 것을 더하시리라. 이 말씀 붙잡고 나아갈 때 1년 반 만에 빚을 다 갚게 하시고 조그만 집이라도 얻게 하시고 그곳에서 복음을 증거하는 삶을 살다가 나중에는 끝내 목사가 되고 지금은 일산 한소망교회 선교 목사로 사역하고 계신 거죠. 오늘 우리가 왜 염려하며 살게 될까? 왜 걱정하며 살게 될까? 오늘 본문 예수님의 말씀을 들여다보면 분명한 이유가 나옵니다. 사람들은 의뢰 우리의 형편, 우리의 환경이 그렇게 만든다고 생각하지만 예수님의 관점은 전혀 그렇지가 않아요. 자, 예수님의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25절인데요. 25절. 시작. 자, 먼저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염려하지 말라 하지요. 응? 목숨을 위해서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몸을 위해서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예수님이 염려하지 말라 명령하셨으니까 여러분은 염려 안 하고 사시죠? 두 분밖에 대답 안 하시네. 이쪽은 거의 전멸이네. 예수님이 염려하지 말라 그랬으니까 염려하지 않고 사시죠? 네, 조금 늘었네. 한 번 더, 왜 찬양대 한 사람도 안 하네. 예수님이 염려하지 말라 명령하셨으니까 우리 찬양대원들 염려 안 하고 살고 계시죠? 네. 그러면 얼마나 좋겠어요. <laughs> 음? 그렇지. 우리 노권사님이 또 인생의 해답을 저렇게 말씀하시네. 사람 사는 게 다 그렇다는 거요. 사람 살다 보면 염려를 안 할 수가 있겠냐 그 말이죠. 응? 그러니까 예수님이 명령하는 거와 우리는 아무 상관없이 사는 거예요. 예수님 명령하시려면 하십시오. 예수님은 인생을 너무 모르셔서 그런데, 예수님은 사업도 안 해보시고 애도 안 낳아봐서 그런데 살다 보면 어려운 일이 많은 거예요. 예수님. 그럼 우리 이렇게 사는 거예요. 네, 여러분, 염려라고 하는 말이 영어로는 worry라는 단어를 쓰죠. Worry. Worry라는 말이 어디서 어원이 왔냐면 물어뜯다라고 하는 뜻에서 왔어요. 짐승이 맹수가 사냥감을 물어뜯어가지고 질식시켜 죽이는 것처럼 염려는 우리의 영혼의 목을 조여가지고 우리의 영혼을 죽여버린다고 말이에요.
그런데 겁이 안 납니까? 그런데도 계속 염려를 하시겠습니까? 예수님은 우리의 영혼이 죽는 걸 그대로 두고 볼 수가 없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염려하지 말라. 그 염려가 네 영혼의 목을 지금 조이고 있다는 걸 왜 모르냐? 물론 염려하지 말라고 하는 예수님 말씀이 세상사를 너무 몰라가지고 하는 말씀이 아닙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 보면 염려라는 말과 생각이라는 단어가 대비가 돼요. 염려하지 말라고 했으니까 아예 생각도 하지 말라 그런 뜻이 아닙니다. 미래를 위해서 준비하지 말라 그런 얘기가 아니에요. 내 건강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건강보험을 들고, 자동차 운전하다가 사고 날지 모르니까 자동차 보험을 들고, 그걸 뭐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어떤 말씀이냐? 생각할 것이 있고 생각하지 않을 것이 있는데 왜 생각하지 말할 것에 몰두하면서 너희가 염려하고 있냐는 거죠. 정작 생각해야 할 것이 있다. 생각. 그 생각할 것을 생각하고 기억할 것을 기억하면 너희는 염려하지 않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생각할 것이 뭡니까? 예수님이 아주 구체적으로 친절하게 예를 드는 거예요. 자, 성경을 한번 보세요. 26절. 공중의 새를 보라. 처음에는 뭘 생각하라는 거예요? 새를 좀 생각하라. 새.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자, 여러분에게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귀합니까? 참새가 귀합니까? 여러분이 참새보다도 못한 존재입니까? 비둘기보다도 못한 존재입니까? 너희들이 하나님 보시기에 그 새들보다 더 귀한 존재인데 새들도 하나님이 기르시는데 너희들을 기르지 않겠냐 그 말이지요. 기르시는 하나님을 생각하라 그 말이요. 제발 좀 생각하라. 제발. 두 번째, 27절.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 염려한다고 우리의 키가 자랍니까? 키를 자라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죠. 다른 자료에 보면 6번, 제 성경에는 6번이라는 번호가 키에 적혀져 있는데 그 각주에 보면 뭐라고 해석이 되어 있습니까? 목숨을 이렇게 되어 있죠. 너희 목숨을 염려한다고 단 1분이라도 늦출 수 있냐 그 말이죠. 다시 말하면 생명의 주관자가 누구라는 거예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내가 생명의 주관자가 아니에요. 생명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생각하라 그 말이죠.
또 세 번째 28절입니다. 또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같지 못하였느니라. 어저께 우리 새가족 섬김이팀이 저기 송도에 어디 야외 예배를 갔다 오셔가지고 사진을 우리 밴드에다 올렸는데, 어우, 꽃밭에서 찍었는데 꽃들의 향연입니다. 누가 꽃인지 사람인지 알 수 없어. 여러분들 그 꽃을 보면 괜히 미소가 지어지지 않습니까? 야, 어떤 유능한 화가가 그렇게 그려낼 수 있고 어떤 작곡가가 예술가가 그걸 만들어낼 수 있겠어요? 하나님이 그렇게 아름답게 예쁘게 입히신 줄 믿습니다. 그 입히시는 하나님을 생각하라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그 하나님을 생각할 수만 있다면 우리가 염려하지 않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 하나님을 생각하지도 않아요. 의지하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30절에 이렇게 책망하시는 거예요. 한 번 더 읽습니다. 30절 시작. 결국 염려하는 이유는 뭐냐? 믿음이 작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생각하지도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지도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간곡하게 부탁합니다. 하나님을 믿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생각하길 바랍니다. 그러면 염려는 사라져요. 조지 뮬러 목사님의 그래서 그 이야기를 참 저는 좋아합니다. 여러분에도 여러 번 소개해드렸는데 염려의 끝은 믿음의 시작이고 염려의 시작은 믿음의 끝이다. 믿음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염려는 사라지게 돼 있어요. 믿음이 작아지니까 염려가 커진다 그 말이죠. 울고 있는 사람과 함께 울 수 있어서 행복하다라는 제목의 책이 있습니다. 유정옥 사모님이 지으신 책이에요. 유정옥 사모님도 인생의 많은 어려움들을 경험하고 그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많은 책을 썼어요. 그 책에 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나는 요즘 내 삶의 모든 경계에 임하면서 두려움이 없어졌다. 그것은 경기에 임하는 선수의 이름 대진표를 바꾸었기 때문이다. 예를 들면 다윗도 그 경기의 대진표 이름을 바꿀 수 있었기에 그렇게 담대할 수 있었다.
소년 다윗 대 골리앗 장군, 누가 봐도 다윗이 진다. 그러나 하나님 대 골리앗 장군, 누가 보아도 골리앗이 진다. 모세도 그 경기의 대진표 이름을 바꿀 수 있었기에 그렇게 담대할 수 있었다. 양치기 모세 대 애굽의 바로왕, 누가 보아도 모세가 진다. 그러나 하나님 대 애굽의 바로왕, 누가 보아도 바로왕이 진다. 나는 요즘 내 삶의 대진표를 다시 짜고 있다. 내 이름을 빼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바꾸는 일이다. 예를 들면 유정옥 대 말기암, 누가 봐도 유정옥이 진다. 그러나 하나님 대 말기암, 누가 봐도 말기암이 진다. 저는 이 글에 전적으로 공감합니다. 여러분 인생에 자꾸 주인이 여러분인 줄 알고 여러분의 이름을 대진표에 집어넣으니까 자꾸 지는 거예요. 이제 여러분의 이름의 대진표에 믿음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대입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질 수가 없지요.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인데 나보다 나를 잘 아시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서 오늘 나의 삶의 전쟁터에서 반드시 나를 승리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믿음 있는 자들은 염려가 일이 아니에요. 그건 내 것이 아닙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해야 할 일이 따로 있어요. 그게 뭐라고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입니다. 신학적으로는 여러 해석이 가능해요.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의가 뭐냐? 그걸 구한다고 하는 건 뭐냐? 여러 가지 해석이 가능한데 복잡하게 얘기할 것 없이 한마디로 이야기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먼저 하라는 것입니다. 순서가 중요합니다. 먼저 하는 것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순서가 헷갈릴 때, 무질서해질 때에 우리의 인생은 염려투성이가 되고 엉망진창이 된다, 그 말입니다. 어거스틴이라고 하는 신학자가 얘기한 것처럼 사랑에도 질서가 있다. 첫째는 하나님, 둘째는 사람, 세 번째는 생물, 네 번째는 광물. 이 질서가 바로 세워져야지만 우리가 행복할 수 있는데 이것이 뒤죽박죽 되는 것 자체가 우상이다. 예를 들면 하나님보다 사람을 먼저 사랑한다거나, 사람보다 생물을 먼저 사랑한다거나, 생물보다 광물을 먼저 사랑한다거나. 그런데 현대인들은 이 순서가 바뀌어가지고 광물, 즉 생명이 없는 돈을 제일 좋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생이 뒤죽박죽되고 염려가 쌓이게 됩니다. 먼저 이 순서를 지켜야 한다고 말이에요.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이 여러분의 삶의 우선순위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배하는 일이 먼저입니다. 내 삶에 아무리 분주한 일이 있어도, 먹고 살아야 할 일이 있어도 예배하는 일이 먼저라 그 말이에요. 이 순서가 바뀌어지면 안 된다 그 말입니다. 기도하는 일이 먼저입니다. 위기가 찾아오지요. 염려거리가 오지요. 그러나 낙심하기 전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먼저 기도하는 일입니다. 그래야 평안이 찾아옵니다. 그래야 문제의 해결이 찾아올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일이 먼저입니다. 억울하지요. 속상하지요. 열받지요. 화나지요. 그래도 먼저 짜증내고 미워하는 게 먼저가 아니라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먼저 사랑하는 일이에요. 이 순서를 지키시라 그 말이에요. 먼저 사랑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을 하게 되면 내가 억울했던 문제들, 속상했던 문제들 우리 하나님이 해결해 줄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이 그 내용 아닙니까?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시리라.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던 우리 장옥주 목사님, 그냥 인간적 생각 가지고는 닥치는 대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다 하면 잘 살 것 같은, 당장 빚을 갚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지만, 이제는 내가 하나님을 우선으로 믿고 살기로 결정했기 때문에 어떤 유혹에도 흔들리지 않고 주님 기쁘신 일을 먼저 하기 시작할 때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다 채워주신 것입니다. 지금도 우리에게 그렇게 하나님은 역사할 줄 믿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